안녕하세요. 구월 십일 오늘 묵상 제목은 Missionary Munitions. Munition은 군수품, 군인들의 꼭 필요한 필수품. Missionary, 선교사의 군수품, 선교사의 필수품. 폭넓게 보면 모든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될 꼭 필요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When thou wast under the fig tree, I saw thee. 현대어 영어 성경에 보면 When you were under the fig tree, I saw you. 네가 무화과 나무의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Worshipping as occasion serves. Occasion은 경우 혹은 기회. As occasion serves는 기회가 닿는 대로, 기회가 있는 대로 worshiping, 예배 드리는 삶. 이것이 소제목이 되겠습니다. We imagine, 우리는 생각합니다. We would be alright, 괜찮을 거라고. If a big crisis arose, 큰 위기가 닥쳐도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big crisis는 큰 위기 혹은 중대한 순간을 말합니다. But the big crisis, 그러나 큰 위기는 will only reveal the stuff. Stuff는 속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을 말합니다. 큰 위기는 we are made of, 우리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우리 안에 담겨 있는 내용물, 우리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그 내용물을 드러낼 뿐입니다. It will not put anything into us. 큰 위기는 우리 안에 뭔가를 넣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If God gives the call, 하나님이 부르시면 of course, 물론 I will rise to the occasion. Rise to the occasion은 상황에 대처하다. 상황에 잘 대처하다. 하나님이 콜하시면, 부르시면 난 상황에 잘 대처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You will not. 그렇지 않습니다. Unless, 뭐뭐하지 않다면. Unless가 두 번 나옵니다. 그래서 뭐뭐하지 않다면 첫 번째 unless를 보겠습니다. Unless you have risen to the occasion in the workshop. Workshop은 작업장을 말합니다. 삶의 터전입니다. 삶의 터전에서 상황에 잘 대처하지 않았다면, 상황에 잘 대처하는 것은 작업장에서 예배자로 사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두 번째는 unless you have been the real thing before God there. 그곳에서, 그곳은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real thing, 참된 존재가 되지 못했다면 당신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상황에 잘 대처하지 못할 것입니다. If you are not doing the thing that lies nearest, 가장 가까이 있는 것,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은 가정일, 직장일, 이것을 말합니다. 내가 처한 환경 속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것, 그것을 내가 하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다면, because God has engineered it, 하나님이 그것을 다 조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가장 가까운 것, 내가 처한 가정, 직장, 환경, 그것을 하나님이 조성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하지 않는다면 when the crisis comes, 위기가 닥칠 때 instead of being revealed as fit, 적합한 자로 드러나기보다는 will be revealed as unfit, 적합하지 않은 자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Crisis always reveal character. 위기는 항상 우리의 성품을 드러내줍니다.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 일을 하기에 적합한 자인지 아닌지 성품을 드러내줍니다. The private relationship of worshiping God. 하나님을 예배하는 개인적인 관계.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과 나의 그러한 개인적인 관계는 is the great essential. 가장 필수적인 것입니다. Of fitness. 하나님의 부르심에 적합함의 가장 필수적인 것입니다.
The time comes when 뭐뭐 할 때가 올 것입니다. There is no more fig tree life possible. 더 이상 무화과 나무의 삶이 가능하지 않은 때가 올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삶은 나의 개인적인 삶을 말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 예배자로서의 관계의 삶이 말합니다. 그런 기회가 더 이상 없는 그러한 때가 올 것입니다. When it is out into the open. Open은 오픈된 상태, 여러 사람이 있고 대중이 있는 상태에 나아가게 될 때, out into the glare. Glare는 섬광, 빛남을 말합니다. 주목받는 자리에 들어가게 될 때, 그리고 into the, into the work, 사역의 자리에 들어가게 될 때, and you will find yourself of no value there. 그곳에서 당신이 가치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If you have not been worshiping as occasion serves you in your home. 만약에 당신이 당신의 가정에서 as occasion serves you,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worshiping 하지 않았다면, 집에서 기회가 닿는 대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지 않았다면, 당신이 오픈된 여러 사람 앞에 나가게 될 때, 그리고 glare, 주목받는 자리, 또 into the work, 사역의 자리에 가게 될 때 가치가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Worship aright in your private relationships. 개인적인 관계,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바르게 예배하십시오. Then, 그러면 when God sets you free, 하나님이 당신을 자유롭게 하실 때 you will be ready. 당신은 준비될 것입니다. Because 왜냐하면 in the unseen life, 보이지 않는 삶, which no one saw but God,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보지 않는 그런 삶 속에서 you have become perfectly fit. 당신은 완벽하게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And when the strain comes, 그럴 때 strain이 올 때, 긴장, 이것은 위기, 위기 상황, 즉 중대한 순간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사역을 맡기신다든지 또는 선교를 맡기신다든지 그러한 strain 하는 자리가 올 때 you can be relied upon by God. 당신은 하나님에 의해서 신뢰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당신을 놓아주실 때 you will be ready. 당신은 준비가 갖춰질 것입니다. I can't be expected to live the sanctified life. 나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다. 나는 거룩한 삶을 살 것으로 기대가 될 수 없다. In the circumstances I am in. 내가 처한 이러한 환경 속에서는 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I have no time for praying just now. 난 지금 당장 기도할 시간이 없다. No time for Bible reading. 성경 읽을 시간도 없고 My opportunity hasn't come yet. 나의 기회는 아직 오지 않았다. When it does, 기회가 오면 of course I shall be all right. 나는 잘할 거야. 라고 말하거나 생각합니다. No, you will not. 아닙니다. 당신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If you have not been worshiping as occasion serves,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예배하지 않았다면, when you get into work, you will not only, 당신이 사역의 자리에 들어가게 될 때 will not only be useless yourself, 당신은 자신이 쓸모 없는 존재일 뿐만 아니라 but a tremendous hindrance, 당신은 엄청난 방해꾼이 될 것입니다. To those who are associated with you, 당신과 관련된 사람들에게 방해가 될 것입니다. 거기는 조건이 if you have not been worshiping as occasion serves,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예배를 하지 않는다면 쓸모없거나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될 것입니다. The workshop of missionary munitions, 선교사의 군수품의 그러한 작업장은 is the hidden, 바로 감추어지고 personal, 사적인 worshiping life of the saint, 성도의 예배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Missionary Munitions, 선교사의 군수품, 선교사의 필수품. 이것은 성도로서 갖춰야 될 꼭 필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under the fig tree. 우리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무화과 나무 아래는 바로 in your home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쉬는 곳, 나만의 은밀한 자리, 나 혼자만이 있을 때, 그때 내가 무엇을 하는지, 그때 기회가 있는 대로 예배를 드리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실 때 우리가 가치 있는 자가 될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그것을 판가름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 Workshop of Missionary Munitions, 우리가 선교사의 군수품의 그런 작업장은 바로 어, 감추어진 그리고 개인적인 예배하는 삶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